최근 주택업계에 떠오르는 이슈 주택임대관리업. 새 집을 지어 분양하는 것에서 벗어나 거주자와 주택의 관리에 무게중심을 두는 주택임대관리업. 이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면서 입법 움직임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새누리당 강원도 동해시 삼척시 국회의원 이이재입니다. 요즘 주택 거래량이 뚝 떨어지고 부동산 시장이 장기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규 주택 시장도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반면에 집 없는 사람들이 집을 구하기 위해서 전월세를 찾아다니려 해도 워낙 치솟은 전월세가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임대주택 공급 물량을 늘려서 세입자들의 주택 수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주택 임대관리업이 조속히 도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택법 일부 개정 법률안. 주택임대관리업을 신설해 민간 투자자의 임대주택 공급 촉진과 건축 경기 활성화를 유도하고자 하는 이 법안에 따르면 주택임대관리업을 하고자 하는 자는 시도지사에게 등록해야 하며 이후 각종 행정상, 세제상의 지원을 받게 됩니다. 또한 임차인의 동의하에 임차인의 신용정보를 사용할 수 있으며 보증보험 가입 의무도 주어집니다.
주택 임대관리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실제 들어가서 주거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전용 부분에 대해서, 주거 전용 부분에 대해서 어, 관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서 어, 발생하는 모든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이제 전문 서비스업이죠. 그래서 어, 이제 임차인 관리, 그 다음에 그 임차 시설에 대한 개보수 같은 업무, 어, 또 어, 임대료 어, 어, 이 징수 업무, 어, 이런 거에 대한 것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토탈 서비스인 겁니다. 세입자 관리가 힘들어서 뭐 임대료 체납이라든지 이런 관리가 힘들어서 사실 민간 업자들이 임대주택 사업에 뛰어드는 것을 주저했거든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임대주택 공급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높은 전월세 가격에 고통을 받고 있는데, 주택 임대관리업이 활성화되면은 민간 자본이 임대주택 사업에 뛰어들게 하는 효과가 있을 거고, 그렇게 임대주택 공급이 활성화되면은 임차인들의 임대주택 수요가 해소됨으로써 전월세 가격이 하락하게 하는 임차인의 서민주거의 안정화에 기여하게 되는 효과가 생길 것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국내외 경기 둔화 및 부동산 버블 붕괴 후유증으로 주택시장은 장기 침체 국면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이런 와중에 일, 이인 가구 급증에 따라 가구 수는 오히려 늘어나면서 투자 대상에서 주거 공간으로 주택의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산의 한 기능으로 했던 주택이라는 상품이 이제는 원래의 주거 기능이 좀 확대됨에 따라서 단순 자본이득보다는 오히려 주거 가치를 더 추구하는 그런 형태의 수요 패턴이 변화가 있었고요. 실제로 지금 메가 트렌드가 그런 식으로 변하고 있다고 하고 또 그게 확산된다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보유보다는 임차 중심으로 시장이 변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미 우리보다 이십 년 정도 앞서서 주택임대업을 도입한 이웃나라 일본은 민간 임대주택 시장이 활성화돼 있는데요. 부동산 버블 붕괴 이후 수십 년간 부동산 침체로 분양아파트나 단독주택을 구입하는 대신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이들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임대주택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 달리 일본을 포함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전세 중심의 시장이 아니라 월세 중심의 임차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월세이기 때문에 사업하는 측면으로 봤을 때는 충분한 수익성이 보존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죠.
무엇보다 일본은 대기업형 민간주택 임대회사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소유자의 부동산을 주택임대관리회사가 장기간 빌린 뒤 부동산 소유주에게 매달 임대료 수익을 주고 임차인들에게는 입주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가 정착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와 관련해 국내 공동주택관리 전문업체가 일본의 최대 주택임대관리회사와 함께 손을 잡고 주택임대관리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민간 임대 쪽이 활성화된다고 한다면은 수급 측면에서 충분한 공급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을 포함한 임차 가격에 대한 안정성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분양 중심의 사업 구조를 또다시 임차 중심의 사업 구조로 변화시킬 수 있는 기반 구축도 가능하다고 한다면은 새로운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도약의 한 발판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침체돼 있는 주택산업을 성장시키고 부동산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는 동시에 서민들에게는 보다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주택임대관리업의 적극적인 도입을 검토해야 할 시점입니다.
크게 다섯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째는 일정 호수 이상, 일정 규모 이상의 임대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택 임대 관리업을 시도지사한테 등록할 수 있게 해주고요. 어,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렇게 등록된 주택 임대 관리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정부가 어, 이런 주택 임대 관리업자한테 세제 혜택이라든가 어, 지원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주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 임차인들이 과연 약정된 이 월세를 잘 낼 수 있을까 등에 대해서 어, 임차인의 개인 신용 정보를 본인의 동의하에 조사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보증금을 떼일 염려에 대한 걱정을 없애기 위해서 어, 보증보험 제도를 도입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어떤 분쟁이나 어떤 재산상 손해가 발생했을 때는 이 주택 임대 관리업자들끼리의 단체를 결성하게 해서 어, 그 단체 협회에서 어, 자율적인 구제 기금에 해당하는 이 공제회를 운영할 수 있게, 이렇게 다섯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주택은 재산 가치 또는 재산 증식의 수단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인식돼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소유 개념이 주를 이뤄왔거든요. 근데 현대사회에 와서는 이 소유보다는 이 주거 개념, 왜냐하면은 첫째로 그 이 과거보다는 한두 사람의 가구가 아, 사는 소, 이제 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특히 직장의 잦은 이동 같이 이 주택을 수시로 어, 자기 생활에 편리한 쪽으로 어, 이동시켜야 하는 어, 그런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주택 임대 관리업이 활성화되면은 에, 이런 주거 개념보다는 사용가치 중심으로 자, 보다 편리한 생활을 위주로 하는 어, 임대주택 수요자들한테 보다 낮은 가격에 언제든지 필요에 따라서 주거를 이동할 수 있는 편리성이 증대되는 효과를 볼 거라고 기대합니다.
주택법 일부 개정 법률안. 법안이 통과되면 주택임대관리업을 하고자 하는 자는 시도지사에게 사업 등록을 해야 하며 이후 행정상, 세제상 지원을 받게 됩니다. 또한 주택임대관리사업자는 임차인의 동의하에 임차인의 신용정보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이와 함께 보증보험 가입 의무도 주어집니다.